안녕하세요, 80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간단한 장비인데요. 일명 헤드램프, 일명 맞박등이라고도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마에 착용하는 그 휴대용 헤드램프가 되겠습니다. 요 가격은 요렇게 이제 구성품이 요렇게 돼 있어요. 이제 요렇게 돼 있고, 요것도 이제 요건 별도고 이렇게 별도인데, 요거는 1,000원, 다이소에서 1,000원. 그리고 이 건전지 3개가 들어가는데, 건전지 4개 들어가 있는 AAA 건전지 4개 들어가 있는 것이 1,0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두 개 합쳐가지고 가격은 2,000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00원의 아이템으로 아주 환상적인 그런 야간 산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이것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야간에는 산을 가보지를 않았습니다. 왜? 무서워서. 무섭더라고. 예. 그래서 그랬는데 1월 1일 새벽에 산을 올라가다 보니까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고요하면서 심적으로 그렇게 이제 동요되고 그런 것이 없더라고요. 고요하면서 차분해지고 그런 느낌이 더 들더라고요. 그리고 헤드램프가 다 있으니까 다 길도 잘 보이고 그냥 환합니다, 이거. 그러면서 아주 유용한 아이템이 되겠는데요. 여기다 건전지 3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딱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건전지 3개를 딱 끼우면은 이렇게 해서 손이 조금 아저씨 손이라 조금 투박할 수가 있습니다. 지저분하고 이렇게 3개 놓고, 이게 수명은 얼마나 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1,000원짜리가 몇만 원어치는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예, 아주 좋더라고요. 가성비로다가 1등이에요. 여기 세 가지 타입입니다. 이렇게 해갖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첫 번째가 제일 환합니다. 두 번째가 좀 약간 흐린 것 같고, 그리고 네 번째가 점멸, 그리고 다섯 번째는 꺼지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머리에 이렇게 멜 수 있는 그 밴드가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 이제 요즘 나오는 물건들은, 여기 또 다이소에서 파는 물건들은 실용적인 게 주니까 아주 착용하는 것도 상당히 간단하더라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걸치면 돼요. 그냥 삼척동자도 금방 이게 그 홈에 넣을 수 있을 만큼 넣을 수 있게끔 아주 쉽게 이렇게 밴드를 걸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딱 밴드를 딱 걸어서 여기 이제 거리를 길이를 조정해 가지고 이마에 딱 착용하면은 아주 깔끔하더라고요. 가볍기도 가볍고 너무 좋습니다. 저는 뭐 이런 장비들이 꽤 비쌀 줄 알았어요. 저는 이상하게 이런 거 비싸지 않을까, 뭐 헤드램프 같은 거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닙니다. 어떻게 이런 게 1,000원밖에 안 할까 이런 생각이 안 듭니까? 이게 1,000원밖에 안 해요. 건전지 1,000원. 네. 비상용으로도 갖다 놓으면 좋으시고, 또 뭐 등산 뭐 이런 거 초보자용 등산용 같아요. 어쨌든 비상용으로 하나는 반드시 여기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1,000원 아주 좋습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밝은 지 이제 며칠 지났는데 직장 다니면서 일하고 돈 버는 거 정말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그거만큼 중요한 게 본인을 위해서 시간과 돈을 쓰는 것, 이것도 그거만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